이거 시작이다. 가자! 코코 가자!
No.
코코야!
맘마 먹자.
No.
정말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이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와.
No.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요?
나한테는 똥꼬집으로밖에 안 보여.
저는 이제 안과나 치과를 진료를 볼 때 이제 달래가며 진료를 보는데 시추만큼 고집이 센 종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입을 깍
음.
황, 황소 고집이죠.
다물고.
황소 고집.
네. <laughs>
걔네 고집 세요. 아니, 그 조그만 이빨로. 걔네도 이빨도 조그맣잖아요.
네. 그래서 시추가 배변 훈련이 잘 안 된다고 그러는데 사실인가요?
어... 아니죠.
음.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저는 이것도 이게 꼭 시쭈가 잘못일까? 내가 본 시쭈들은 잘 가리는데? 근데 사실 시쭈 말고도 보호자가 잘못 환경을 조성해주면 잘 안 되는 애들 태반이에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저도 막 다 체크를 해봐서 이 시쭈라는 견종이 화장실 잘 안 된다 이런 걸 데이터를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딱 저렇다라고 저는 완, 막 이렇게 느끼진 못했어요.
음.
네. 화장실 교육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우선은 저는 인터넷에 알려진 것 중에 패드 위에다가 간식을 얹어 놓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부작용이 있습니다. 애들이 여기가 좋은 공간인 줄 알아요.
아,
기본적으로 이런 먹는 곳과 싸는 곳을 구별하려고 하는데 자꾸 배변판 위에 간식을 올려놓으면 애들 여기 누워요.
저는 배변판이 따로 없이 화장실에서 하길 원했기 때문에 간식을 아예 화장실에다 넣었었어요.
사실 화장실에서 강아지들 오줌 싸게 하는 건 비추.
비추?
네, 원래 기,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좋아하는 화장실의 재질이 아니에요.
음,
타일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강아지들은 폭신폭신하고 구멍이 뽕뽕 뚫린 게 발바닥에 닿으면 배뇨 욕구를 느껴요.
음, 음,
와, 그게, 아,
그래서 잔디에 가면 그렇게 오줌을 싸죠. 근데 화장실은 좀 차갑고 딱딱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이 습기 조절을 잘하면 괜찮은데 안 그러면 발이 계속 축축한 거죠.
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강아지의 화장실과 비슷한 건 다 치워라. 바닥에 이불 깔고 자지 말아라. 만약에 바닥에 이불 깔고 자야 된다면 거기 못 들어오게 막아라. 그거는 거기다 실수하면 이건 사람 잘못이지 얘 잘못이 아니에요.
음.
그리고 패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넓게 미끄러지지 않는 재질로 여러 군데, 우선은 오픈된 공간에도 놔보고 오픈되지 않은 공간에도 놔보고 해서 나중에 잘 사용하는 곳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 밥을 시도 때도 없이 주는 게 아니라 딱딱 시간에 맞춰서 주면 남자들은 압니다.
음. 아, 아우, 그쵸. 음. <laughs> 군대 가니까.
봐, 여기 웃-, 웃으시는 분들 다 아시는 거야 이거. 훈련소나 군대 가면은 똥도 제 시-, 시간 맞췄어요.
그쵸. 음.
그때 딱 신호가 와. 보통 자고 일어났을 때, 그리고 밥 먹었을 때,
먹고 난 후.
음.
그리고 열심히 뛰어놀았을 때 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때 유심히 지켜봐야 돼요. 그때가 타이밍이에요. 화장실 주변에는 간식을 바로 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놔요. 그래서 내가 딱 봤는데 얘가 뺑글뺑글 돌고 화장실을 갈 것 같다.
음.
잘 봤더니 가서 싸요. 그러면 그때 바로 다 싸고 난 이후에 옳지라고 얘기하고 한두 개 주는 거예요. 잭팟을 터뜨려. 네다섯 개를 먹어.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한심합니다. 화장실이라고 느껴서 그러는 거예요.